지금부터 세상에서 가장 쉬운 화학 수업이 시작됩니다. 어디서 본 듯한 이 표 한 장에는 세상 모든 물질들의 법칙이 숨어 있다는데, 화학자들이 쉽게 알려주는 주기율표의 모든 것. EBS 다큐프라임, 생각보다 화학. 인도네시아 발리에서는 1년에 단 한 번 섬 전체가 거대한 공연장이 된다. 7년간 기록한 발리 사람들의 특별한 새해 맞이. EBS 다큐프라임, 위대한 영혼 발리. 두껍고 무거운 나무를 사용해 만드는 중목구조 주택. 나무로 지은 집이지만 내구성 탄탄하고 불에 강한 것이 장점. 시간과 비용이 많이 들지만 한번 알고 나면 선택할 수밖에 없는 중목구조 주택의 매력을 조목조목 알려드립니다. 건축탐구 집.